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놀이가 밥이다. 안녕하세요. 놀밥 채널의 박쌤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우리 친구들이랑 뭐 하고 있었냐면 레벨업 게임의 한 종류를 하려고 합니다. 옛날부터 천사되기 가위바위보 게임으로 많이 유명한 게임인데 같은 단계인 친구들끼리 가위바위보를 해서 최종 단계로 레벨업을 하는 게임입니다. 근데 요즘 초등학생들 꿈 1위가 뭐예요? 그렇죠. 네. 그래서 초등학생들의 꿈을 실현시키기 위해서 크리에이터 되기 게임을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 단계별로 돌아다니면서 같은 단계인 친구를 만나 가위바위보를 합니다. 예를 들어 1단계가 생각인데, 자, 친구 생각해보세요. 자, 생각입니다. 만났어요. 가위바위보. 저는 2단계로 올라갑니다. 근데 만약 이 친구가 지금 대본이에요. 저는 생각이에요. 가위바위보를 할 수가 없습니다. 같은 레벨에 있는 친구들끼리만 가위바위보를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이겼으면 그 다음 단계 동작을 하면서 찾아다닙니다. 또 이기면 그 다음 단계 동작을 하면서 찾아다닙니다. 그래서 가장 마지막 단계끼리 가위바위보해서 이긴 친구만 저에게 와서 도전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도전해서 이긴다! 그럼 크리에이터가 되고, 자, 여기서 이 질문이 들어갑니다. 만약에 가위바위보에서 지면 어떻게 될까요?
생각으로.
네, 이건 선생님들마다 다양하게 또는 학생들끼리 다양하게 할 수 있는데 가장 맨 처음 단계로 떨어뜨리는 게 제일 재밌습니다. 1단계인 생각으로 바로 가는 겁니다. 그럼 지금부터 단계를 한번 알아볼게요. 크리에이터가 되려면 첫 번째, 먼저 생각을 해야 됩니다.
생각.
생각. 이게 1단계 생각. 오늘은 뭘 만들까 생각을 하고 2단계 생각을 했으면 어떻게 될까요? 네, 대본에 적습니다.
대본.
난 대본에 적었으면 3단계 촬영을 들어갑니다.
촬영.
촬영, 촬영, 촬영. 촬영을 했으면 편집, 편집. 편집을 다 했으면 업로드. 그래서 업로드끼리 가위바위보해서 이긴 친구만 바로 저에게 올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또 하나! 재미를 위해서 생각, 대본, 촬영까지는 일어날 수 없습니다. 편집이 되는 순간부터 일어날 수 있는데 만약에 편집에서 졌어요. 다시 또 앉아야 합니다. 네, 이렇게 가위바위보를 통한 레벨업 게임 지금부터 한번 해볼 텐데 과연 우리 이 놀밥 친구들 중에서 어느 친구가 제일 최초의 크리에이터가 될 것인지 한번 지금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단계 생각. 자, 2단계 대본 적어요. 다음 3단계 촬영을 합니다. 다음 4단계 일어나서 이제 편집을 합니다. 다음 편집 다 했으면 업로드를 시키죠. 그러고서 바로 저에게 와야 돼요. 자, 첫 번째 업로드 가위바위보. 다시 생각. 가위바위보. 교실에서 만약에 이 크리에이터 되기 게임을 한다면 옆반이 너무 시끄러울 수 있죠. 그래서 침묵 버전도 가능합니다. 말 안 하고 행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누가 누군지 알고 이렇게 해서 침묵 버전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일어나거나 말을 한다면 불이익을 줘서 1단계로 가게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교실에서 조용히 해도 되고 아니면 운동장에서 시끌벅적하게 놀아도 됩니다. 또 하나, 칠판에 단계별로 의성어, 의태어를 써주면은 친구들이 보면서 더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운동되고 재밌었어요? 네! 네, 그럼 이상 크리에이터 되기 마치도록 하겠는데, 자, 오늘 크리에이터 된 사람 손 들어주세요. 야, 선생님이 이 학생들의 꿈을 이루어줬습니다. 크리에이터 됐어요. 여러분 크리에이터예요. 네, 축하드립니다. 네, 자, 놀이가 밥이다. 안녕히 계세요.